이혼설의 트위터로 즉각 반박, 대본 집필 때문에 제작 발표회 불참, 서울는 연합뉴스. 이정현 기자는 인기 드라마 작가 김은숙이 이혼설에 즉각 반박했다. 김은숙 작가는 26일 이혼 관련 보도가 나온 후 자신의 트위터에 자다가 봉변을 당했다. 며 자고 일어났더니 이혼녀가 돼 있더라. 고 불쾌한 심경을 내비쳤다. 그는 그러면서 저 이혼 안 했다. 저희 세 식구 잘 살고 있다. 마침 아이가 방학이라 한국에 들어와 있는 상황에서 엄청 당황스럽고 화가 난다. 며 하필 미스터 션샤인 제작 발표회 날에 사실 확인도 없이 이런 기사가 나갈 수도 있구나 라고 밝혔다. 김 작가의 신작 TVN 주말극 미스터 션샤인 위 제작 발표회가 이날 오후 열리지만 김 작가는 불참한다. 김 작가는 이에 대해 제가 제작 발표회에 불참한 것으로도 말이 나올 것 같아 덧붙인다. 며 창밖을 보시면 아시다시피 오늘부터 장마이고 7월 말까지 총포류 허가를 받아놓은 상황이라 다음 주까지 마지막 회 탈고가 반드시 이루어져야 하는 상황이다. 제가 마지막 두 회를 탈고 중이라 불참이란 기사는 사실이라고 말했다. 그는 그러면서 부디 이런 문제, 이혼설 보도로 제 차기작 미스터 션샤인 위 제작 발표회에 피해가 가지 않았으면 한다. 며 가장 중요한 얘기를 빼먹었다. 미스터 션샤인 엄청 재밌다. 고 자신감을 보였다. 이병헌, 김태리가 주연하고 김민정, 유연석, 변요한 등도 출연하는 미스터 션샤인은 오는 7월 7일 오후 9시 첫 방송한다. lisa@yna.co.kr 2018년 6월 26일 10시 53분 송고.